String date 섹션에서 루시와 엘라 찾기 해보겠습니다. Animal Ins 테이블은 동물 보호소에 들어온 동물의 정보를 담은 테이블입니다. 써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이 테이블을 조회해 볼게요. Animal Ins 하게 되면 각각 동물의 아이디, 생물종, 그리고 보호 시작일, 보호 시작 시 상태, 이름, 그리고 성별 및 중성화 여부를 나타냅니다. 동물의 보호소, 동물 보호소에 들어온 동물 중에서 이름이 루시, 엘라, 피클, 로건, 사브리나, 미티 인 동물의 아이디와 이름, 성별 및 중성화 여부를 조회하는 에스큐엘문 작성해 주세요 써 있습니다. 자, 조회해달라는 거 먼저 천천히 적어볼게요. 동물의 아이디, 그리고 이름, 성별 및 중성화 여부 세 개 맞죠? 결과에서도 세 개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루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이 동물 이름을 필터링 해야 하는데 여기서는 where 하고 um, like, 뭐 name like 어쩌고저쩌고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우리가 여섯 개가 다 정확하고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럴 때 쓰는 것은 in이거든요. 어, where 하고 column 하고 in 하게 되면은 이 A, B, C, D name이 A, B, C, D와 정확하게 값이 맞아 떨어질 때 가져오는 비교해주는 어, 구문이에요. 어, in 같은 경우는 정말 이 안에 있어 없어 하고 정확하게 물어주는 구문이기 때문에 percentage 같은 wild 문자 쓰지 않고요. 그래서 저희는 정확하게 이름을 가지고 와야 합니다. 요거 동일하게 가져와 볼게요. 이렇게 하고 문자 열이기 때문에 저희는 작은 따옴표로 항상 해줘야 하고요. 네, 그러면 총 여섯 개의 이름이 문자열로 처리돼서 적용되었고 어, 적혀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많은 동물들 중에서 여섯 개의 동물만 잘 발라내질지 실행을 해보면 네. 루시가 많이, 많으니까 중복된 루시들 모두 가지고 왔네요. 정답은 맞습니다. 제가 드리고, 말, 드리고 싶은 말은요. 여러 값을 비교할 때 in을 쓰게 되면은 정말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는 일치값을 가지고 온다. 그렇기 때문에 wild 문자 같이 여러 개의 커버해, 여러 개의 문자를 허용해주는 그런 어, 특수 기호를 쓸 수 없고 정확한 내가 찾고자 하는 값과 일치하는 문자들을 적어줘야 되고 어, 그럴 때 문자열 처리이기 때문에 항상 작은 따옴표든 큰 따옴표든 적어줘야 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이고 where in, where 하고 column명 그리고 in하고 값 일, 이, 삼, 사, 오, 육 뭐 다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 값을 비교할 때는 where in이 더 편합니다. 어, 왜냐하면 이 내가 가지고 있는 풀 안에서 있니 하고 물어보면은 깔끔하게 정리해서 맞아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할게요. 정답 맞는 거 확인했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